현대캐피탈 전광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사실 흐름이 굉장히 극단적으로 바뀐 오늘 경기였습니다. 오 세트 히어로였는데요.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?
어, 일단 사 세트 때 제가 이제 좀 많이 흔들려서 어, 좀 이렇게 밖에서 좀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너무 좀 사 세트 때 미안한 마음이 좀 많이 들었어요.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어서 좀 제가 좀 더 많이 뛰어, 뛰고 좀 이렇게 더 많은 걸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미안함이 있었는데 오 세트에 좀 그걸 무마할 수 있는 어, 기회가 있었고 또 그런 계기가 돼서 어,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사 세트 때 지켜보면서 집중했던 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은데 오 세트 서브에이스 두 개의 강서브로 상대를 흔들었습니다. 어떤 생각으로 서브를 쳤던 것 같나요?
어, 일단 저희가 좀 뒤처지고 있었고 또 크리스 서브 턴이 어, 넘어가서 어, 좀 서브로 더 흔들어야 되는데 제가 좀 이렇게 맞춰치는 것보다 강하게 쳐서 좀, 좀 흔들 수 있다면은 어, 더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, 그게 좀 다행히 좀 잘 들어가서 <laughs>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네, 그리고 이 세트부터 역전 분위기를 만든 건 전광인 선수의 블로킹이 또 한 몫을 했는데요. 오늘은 블로킹도 잘 되는 모습이었어요.
어, 좀 초반에는 좀 잘 안 맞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후반에는 그래도 좀 이렇게 손에 맞으면서 어, 유효 블로킹을 하면서 한두 개씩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사실 이렇게 치열한 선두 경쟁 속에 또 전력 이탈이 있음에도 선수들이 잘 싸울 수 있는 원동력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?
어, 다들 좀 이제 밖에서 이제 부상 치료를 하고 있는 형들도 좀 미안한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저희가 좀 경기에서 저 두 선수의 두 형들의 빈자리가 좀 어, 덜 느껴진다면 어, 그 형들이 조금 덜 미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저 선수들이 좀 많이 평소 때보다 더 많이 뛰어다니고 더 밝게 경기를 좀 풀어 나갔던 것 같아요.
네, 오늘 승리 정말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의 활약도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현대캐피탈 전광인 선수 만나봤습니다.